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를 지역균형 선발 전형으로 합격해서 기계항공공학부 우주항공공학 전공으로 17학번으로 다니게 된 조용현입니다. 일단 제가 합격한 서울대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학교장 추천 전형입니다. 한 학교당 문이과 군 없이 최대 2명을 추천해가지고 하는 전형인데요. 그게 좀 특별한 점이 있다면 다른 전형들과 달리 1, 2차 없이 그냥 서류하고 면접을 다 일괄적으로 봐가지고 한 번에 그 합격, 불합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서류는 자소서하고 그 생활기록부하고 선생님들이 써주신 추천서를 보고요. 그걸 토대로 그냥 면접에 가서 그 내용만 물어본 것이 좀 특징입니다. 그래서 좀 학생부하고 그 자소서에 대한 내용을 많이 준비해야 되는 그런 수고도 같이 해야 됩니다. 일단 제가 3학년 1학기까지 총 내신이 1.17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신이 그래도 좋은 편이어가지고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제가 그 내신을 잘 따기 위해 좀 노력한 게 있다면 좀 최대한 그 교과서하고 학습지에 있는 내용을 외우려고 노력한 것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신은 좀 선생님들마다 특징도 다르고 좀 성향도 다르고 기출도 거의 없다 보니까 좀 선생님들께서 수업하신 내용을 다 외워야 이게 성적이 잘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1학년 1학기 때 제가 그걸 준비를 잘 안 해서 조금 타격을 받을 뻔하고 그 이후부터 시험 공부를 하면서 교과서나 학습지의 내용을 요약하면서 제가 공책에다가 그걸 따로 썼습니다. 그래서 그걸 쓰고 그걸 밑줄 그으면서 다시 읽고 그걸 다시 쓰고 밑줄 긋고 그거를 한 적어도 3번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좀 굳이 그 내용에 대한 문제를 풀지 않더라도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서 문제를 풀면 아, 이런 어느 쪽에 이런 내용이 있었고 그걸 토대로 이 보기는 맞다 틀렸다 그런 것이 보여서 좋은 내신 점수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서울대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그 국수영, 탐 이 4개 영역 중에서 3개 이상이 2등급 이상이어야 되는 그 수능 최저가 있었는데요. 좀 의대를 제외한 최저들 중에서 제일 센 최저였습니다. 그래서 그 최저를 맞추기 위해 제가 수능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요. 일단 국어 같은 경우는 뭐 국어, 그러니까 언어적인 감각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그냥 문제를 많이 푸는 것이 제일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1학년 때부터 교육청, 평가원, 그리고 그걸 다 풀고 나서 사설 모의고사까지 매우 많은 문제를 풀었는데요. 그것 덕분에 제가 국어에서 2등급을 맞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수학 같은 경우도 뭐 수학 학원을 다니면서 좀 여러 가지 문제를 푸는 요령들을 많이 배우는데, 물론 그런 요령들을 아는 것이 좀 시간을 단축하는 데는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결국 제가 수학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것이 이 수학의 개념이 제대로 안 잡혀 있으면 그런 요령을 아무리 많이 알고 있더라도 나중에 어려운 문제가 될 때 못 풀더라고요. 그래서 그 개념을 매우 탄탄하게, 진짜 기본적인 개념을 탄탄하게 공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 또한 그 어려운 문제를 틀리면 다시 풀어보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걸 맞은 문제도 보통 애들은 수학 문제를 맞추면 다시 안 풀더라고요. 근데 수학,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를 맞추더라도 다시 풀어보면 못 푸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맞은 문제도 내가 어떻게 풀었는지 다시 생각하면서 다시 풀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중학교 때부터 항공우주공학자가 되고 싶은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어떤 비교과를 할지 말지 결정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대신 그만큼 하는 비교과의 양이 좀 줄어들게 되니까 그 하는 비교과는 진짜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많은 이야기를 만들겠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비교과 활동으로 제가 2학년 때 한 과학실험 놀이부인데요. 제가 일단 저희 학교에 항공우주와 관련된 그 동아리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원래 딴 동아리였던 그 동아리를 제가 그 담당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제가 그동안 유튜브 같은 데서 본 여러 가지 과학 실험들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과학실험 놀이부로 바꾸고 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본 뭐 성냥 로켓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수소 실험, 뭐 스피커 만들기 그런 것도 해봤고요. 그리고 결국 제가 처음에 이걸 만들면서 마음에 두었던 것은 그 설탕 로켓 만들기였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그 수소 실험을 하면서 이게 아무래도 수소를 만들고 발생시키고 불을 대서 터트리면 이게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나서 수소를 많이 터트리다가 실수로 플라스크 안에 있던 수소까지 한 번에 다 터져가지고 그 고무마개가 날아가서 천장에 맞고 그게 제 머리 위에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아무튼 수소 실험을 하고 그 안전성에 대한 좀 인식이 좀 생기면서 로켓 만들기는 포기해서 많이 아쉬웠지만 그래도 그 과정을 통해 제가 더 많이 배웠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제가 자소서에다가 쓰니까 나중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자소서 쓰는데도 도움이 되고 나중에 면접할 때도 할 얘기가 많아지고, 그러니까 결국 제가 비교과 활동을 하고 이렇게 면접까지 보면서 느끼던 것이 꼭 면접을 위해 그 비교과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그냥 열정적으로 하다 보면 면접하고 자소서에 쓸 내용은 그냥 이미 만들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교과를 하면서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열정적으로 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게 다른 전형들이랑 좀 다르게 뭐 제시문도 없으니까 그냥 모든 내용이 다 그 생활기록부하고 자소서 그리고 추천서를 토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때부터 1학년 입학 때부터 우주공학자가 되고 싶은 꿈이 있었으니까 생활기록부에 그런 내용이 많이 있었죠. 자소서에도 그렇고. 그래서 처음 물어본 질문부터가 지원 동기였고, 저는 로켓 쪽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로켓과 관련된 좀 깊숙한 내용도 물어봤고, 좀 나중에 동아리에 대한 질문들도 좀 했습니다. 그래서 네, 아까 제가 비교과 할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비교과 한 것 자체는 별로 없을 수 있어도 모든 활동들을 열정적으로 참여했고 좀 만들어낸 이야기가 많았기 때문에 좀 질문, 대답을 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대신 이게 생활기록부를 토대로 질문하다 보니까 생활기록부에 있는 내용을 좀 많이 알아둬야 되는 그런 수고는 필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면접을 봤을 때도 거의 그러니까 끝날 때 마지막 질문이 그 생활기록부에 있던 제가 예전에 수학 경시대회 때 답안을 작성한 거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제가 그 질문을 들었을 때 그 내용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 내용이 그 생활기록부에 있던 것을 몰랐습니다. 제가 준비하면서 놓쳤던 거죠. 그래서 당황해서 어떻게든 시간을 벌기 위해 어떤 거죠? 하면서 다시 질문, 그러니까 어떤 질문인지 다시 말해달라 해가지고 그 교수님께서 다시 질문을 하시자마자 끝나서 다행히 잘 넘어가긴 했지만, 이게 결국은 생활기록부를 토대로 하는 면접에는 진짜 말 그대로 생활기록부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알고 그거에 대한 예상 질문에 대해 대처를 해야 되는 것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일단 어려운 거 하면 모두랑 똑같죠. 그냥 공부는 하기 힘든데 성적은 안 올라가고 정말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그런 자괴감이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어려움은 사실 누구나 다 오는 것 같습니다. 제 친구들도 다 그런 어려움을 겪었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계속 말했듯이 우주항공공학자가 되고 싶다는 꿈이 있었죠. 그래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대학을 가야 되고 그 대학을 가기 위해 이런 공부를 한다라고 생각하니까 일단 동기가 많이 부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런 식으로 어려움이 있었을 때 제가 이루고 싶은 꿈을 생각하면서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진명학원을 다니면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느꼈던 그것이 TA 시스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다른 학원 같은 경우라면 뭐 숙제를 하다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그걸 다음 수업 시간까지 그걸 기다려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것을 몰랐는지 까먹을 수도 있고, 또 좀 지나고 나니까 내가 이 문제를 왜 몰랐던 거지 하면서 좀 생각이 제대로 안 날 수 있으니까 좀 효율이 많이 떨어지죠. 하지만 이렇게 진명 8층에 그 별무반 교무실에 항상 TA 선생님들이 대기하고 있으니까 모르는 것이 있어서 그걸 고민하다 해결이 계속 안 될 때 그걸 바로바로 질문을 해가지고 공부의 효율을 많이 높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TA 시스템이 제가 이 진명학원을 다니면서 가장 좋다고 느낀 장점이었습니다. 수능 끝나고 면접 준비를 하면서도 이 면접 준비가 참 잘 된다는 것도 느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모든 면접이 다 수능 이후였기 때문에 훨씬 뭐 수월한 면이 있었던 것도 있지만, 그래도 고려대학교하고 연세대학교의 면접들을 연습하면서 이걸 나 혼자서 연습했거나 또는 연습을 안 하고 갔으면 분명 나는 면접에서 매우 못 보고 붙였을 보장이 전혀 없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연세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게 제가 이과인데도 불구하고 사회과학과 관련된 지문을 내고 그거와 관련해서만 10분 동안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학원에서 그런 비슷한 제시문들을 주고 그걸 연습시키면서 제가 이과인데도 사회과학과 관련된 제 생각을 정리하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많이 연습할 수 있었고요. 또한 고려대 같은 경우도 이게 수학, 과학, 사회과학 같은 여러 분야들에 대한 제시문을 주고 그거에 공통적으로 있는 단어를 찾아내서 그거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것이 고려대 그 면접의 핵심이었는데, 그것도 제가 혼자서 그 자료를 찾았을 것 같지도 않고 그 준비를 안 하고 갔으면 분명 아무것도 대답 못하고 나왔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면접을 정말 잘 준비시켜 주는 것이 정말 많이 고마웠고요. 이것이 이 학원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이번 대입을 경험했던 선배로서 좀 그러니까 대입을 경험을 했었고 다른 친구들도 보면서 정말 크게 느꼈던 것이 좀 내신이 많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그 전에도 내신은 중요하니까 열심히 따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지만 좀 내신과 관련돼 있지 않은 것 같은 전형들도 좀 내신이 좀 부족해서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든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물론 비교과하고 뭐 비교과 열심히 하는 거 매우 중요하죠. 근데 그런 비교과를 열심히 할 때 항상 내신이 전제로 깔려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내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뭐 수능 성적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아실 테고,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를 어쩔 수 없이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게 단순히 나는 대학을 잘 가야 되니까 공부를 열심히 할 거다라고 하면 이게 오래 못 버티겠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중학교 때부터 우주공학자가 되고 싶은 꿈이 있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그 대학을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많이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공부만 해야 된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자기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그 좋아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좀 진지하게 생각하는 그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간들이 있어야 결국에 자기에게 그런 동기가 부여되기 때문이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입니다. 일단 제가 2학년 말에 공부를 좀 더, 그러니까 가속을 많이 붙여가지고 3학년의 첫 모의고사 때 제가 모의고사 지금까지 본 것들 중에서 제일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그 성적이면 의대도 뚫을 수 있을 만큼의 성적이었는데요. 오히려 그거를 보고 나는 제가 준비하고 있는 전형의 최저는 그냥 맞추겠구나 하면서 그런 식으로 자만을 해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살짝 긴장을 풀어가지고 마지막 모의고사였던 9월하고 10월 때는 최저를 못 맞췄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거 덕분에 제가 다시 그 긴장을 얻고 다시 동기를 받아가지고 마지막 정리를 엄청 열심히 하니까 수능 때는 다행히 최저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가 잘 나왔다고 자만하지 마시고 매 순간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저는 그 꿈을 이루고 싶기 때문에 이 대학교를 들어가려고 노력했고 결국 잘 들어와서 일단 매우 좋습니다, 기분이. 그래서 저는 대학교에 들어와서 좀 미팅이라든가 동아리라든가 그런 것도 당연히 하고 싶지만 그래도 저는 로켓 엔지니어가 되고 싶은 제 꿈이 있기 때문에 그거와 관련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동아리도 그냥 딴 동아리보다는 제가 예전에 알아본 서울대 로켓 동아리 하나로에 들어가고 싶고, 그 입학 후에 그 회장 형과 연락이 돼가지고 이미 아직 입학도 안 됐는데 이미 동아리원의 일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전문적인 공부를 하면서 로켓 엔지니어가 되는 제 진로를 차근차근 짜고 싶습니다.